나 무한 추격 가능.
아, 스캡틱이 싫어하는 아이템 안 사고 갈 뻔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어어.
트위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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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 어디 갔어 이 새끼.
이제 남은 건 사냥뿐.
씨.
죽음은 날 거부했지만 넌 흔쾌히 받아줄 거다.
어디 감히 어디냐? 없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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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거 안 걸렸어. 우리 안 걸렸어.
이제 돌아서 가, 돌아서 가.
어, 예.
오! 드레이브 뭐야, 트위치.
얘, 열로 가면은 가자. 이거 지금 찍을게.
어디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사냥은 절대 끝나지 않아.
너, 어?
오, 이걸. 아, 갔다, 아따,
까비.
이거 맞나? 이거 우리 다 빠졌는데?
슬픔이 사라진다면 아자카나 역시 사라지겠지.
점화가 빠졌다. 트위치 노점화.
상대도 지금,
트위치 노점화.
이거
아유, 오케이.
빨리 가셔야지. 그냥 가라.
아, 까비. 나 집 갔다 올게.
분노와 공포, 아자카나의 좋은 먹잇감이지.
아, 피.
아, 킬 먹고 도란, 곡괭이 살라 했는데.
팝 진짜.
오, 진짜, 이거. 독템, 독템, 독템.
아, 오늘
난 두 세계를 넘나들지.
괜찮아. 어우, 죽을 뻔했다.
잠시 쉬더라도 내 봉인은 다시 시작하겠어.
이 새끼 뭐야, 이거공 걸었어, 지금. 트위치. 아, 트위치도 노플이야.
언젠가 이 가면 뒤에 뭐가
스킬 모르겠네. <laughs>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아, 진 트위치가 bottom duo야?
죽을 거야?
근데 웬 문도야?
과거는 잊어라. 미래를 가릴 뿐이야.
이제 저 상태로 좋을 것 같아가지고.
트위치 미야? 근데 갈 데가 미드밖에
가면을 벗을 때마다 더 잘 일하게 되지.
가볼까? 간다.
아자카나로군.
트위치 조심.
오케이.
퍼스트 블러드.
평타. 저마 들렸다.
트위치 top 같네.
어, 실시탑.
트위치 여기 있어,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도 휴식도 사치다.
잠깐만, 조졌는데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위치 여기 있어!
이게 왜 이게 <laughs> 어, 내 탑을 올 줄 몰랐네.
까비. 아, 영무가 안 치네.
아, 라인 조졌다, 근데 좀.
하나의 검은 내 과거의 무게를 짊어졌고 또 하나의 검은 내 미래를 여는 열쇠지.
어, 파울 먹었으니까 나쁘지 않지.
아, 이거 미드 좀 보고 있을게.
깜치라도, 어, 다행이다.
고상한 거짓 뒤엔 악마가 도사리고 있는 법.
미드, 트위치, 미드, 트위치. 이거 맞아.
너무 재밌네, 게임이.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검은 진실.
응?
잠깐만. 빨리 와드네.
우연도 없다. 오직 내일을 기다릴 뿐.
아, 밀렸는데 터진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트위치네?
정한 거지.
개피임, 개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번 겪으면서도 일이 한결같이 이상하고 고통스럽군.
Top dive, top dive?
한때는 그 무엇보다도
Dive?
가는 중, 가는 중, 좀만 기다려.
명예가 가장 중요했었지.
맞다.
이거 트위치 무조건 또 로밍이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다니까? 이거 문도 제 상대로? 오, 야야야.
아, 뭐야, 씨. 아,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절호의
<laughs>
어?
어느 곳에 다 있어.
디에고 오른쪽 무빙? 용 갈 수도 있겠다. 용 아닌 bottom. 디에고 올 것 같아.
약자가 아닌
어, 잠깐만. 너무 아픈데? 아, 쓰지 말걸, 그냥. 여기서 어그로?
용 안 보이고. 우리 블루였다.
아, 공 안 맞아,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개사기죠?
수없이 많은 가면이 주어진다면 뭘 하게 될까?
이거 bottom dive 가능?
세라핀 가자.
세피.
근처에 트위치 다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봉인하면 할수록 더 부정하는 것만 같다. 온통 아작하는군. 저들의 약탈을 끝내주겠어.
트위치 또 없대. 또 없대. top도 조심해. 그러니까 bottom에 없을 때 계속 top에서 나왔어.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내가 봉인하는 방법은 똑같지.
우리 먹었네?
여기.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잠깐 내려가 볼래?
해줘야 돼? 어차피 아무도 안 와, 거기 또.
어, 뒤에 볼 것 같은데?
디에고 bottom이야.
오케이.
자신의 진정한 얼굴을 모르는 자를 만나기 쉽지 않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너무 편하네.
적을 파괴했습니다.
좋다. 따세. 집이나 가. 이걸 집을 안 가? 탑다이브, 탑다이브, 어때?
잠깐만, 나 이거 약간 애매한데?
아, 그래? 알겠어, 그럼.
다시 사냥 시작이다. 저들의 영혼을 구하러 온 게 아니다.
미안하지 말고. 할 거야? 할 거야, 말 거야?
할게.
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혼 세계는 신비롭지.
안 좋아, 안 좋아.
내면의 거울이자
근데 또 top 게임을 하니까 게임이 가 있는 느낌이야, 우리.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깨버리자, 이거.
트위치 또 미아야. 탑
하자, 그러면. 나 돈 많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 많네, 나도.
그들과 싸워야 한다.
잠깐만, 이거를, 아, 트위치 왔다. 잠깐만요.
학살 중입니다.
아, 나 죽었어.
빼, 좀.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수없이 많은 가면이 주어진다면 뭘 하게 될까?
저기 위험한 데서도 안 갔어, 저기 정도면.
트위치한테 top에서 세 번째 당한 거야. 이거 계속 생각해야 돼.
내 쪽으로 오겠다, 트위치. 트위치도 있을 거야, 근처에. 전멸 생각해야겠는데?
되게 잘 돌아다니네, 진짜.
고상한
이제 텔.
우리 두꺼비에? 문도 올 때 같이 잡을게.
자, 어디 갔냐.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왜 게임이 이렇게 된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여기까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음으로 안식을 찾을 거라 생각하다니
아, 까비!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어리석었다.
미드로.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내가 만나는 방법은 똑같지만
아, 애니비아 언제 6kill 먹었어?
내면의
안 나왔네?
자기 자신과의 싸움.
예. 여기다 트위치, 트위치.
전장의
아, 왜 이렇게 캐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름을 붙이면 아무것도 아닌 게 되지.
아, 저 때문에 죽는다고?
포탑 방패가
개빡치네, 이거.
자신의
곧
아.
진정한 얼굴을 드러내는 자를 만나긴 쉽지 않지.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나? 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쏘리. 오, 점화. 점화를 걸렸네. 뭔가 좀 더 숙련도가 높았으면 안 죽었을 것 같긴 한데. 숙련도의 부족이 크다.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내려가자, 걸어서.
이거 아래쪽 세라핀, 세라핀.
잠시 쉬고 나서
가자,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나 가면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고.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와, 너무 아파, 트위치.
아니, 이게 저거 뭔데, 이거. 이네트야?
손해를 크게 봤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검은 진실을 말하는 법.
대체 뭐 하는 챔피언인지 모르겠네. 문도가 너무 돌아다니지 말고 계속 top 있어.
슬픔이 사라진다면 아자카나 역시 소멸하겠지.
다시 오르고 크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딴 거를 걱정해야 돼, 우리.
네 짐을 떨쳐버려라.
이 타이밍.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얘 트위치 찾아야 돼. 이거 트위치 이거 와트라도 박아가지고.
이제 남은 건 사냥뿐.
트위치 여기 있다.
아이, 너, 씨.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저거 어떡해?
어떻게 할 수가 없겠다, 이거.
운명은 우연이 없다.
나 좀 이따 죽겠다.
오직 내일을 기다릴 뿐.
여왕까지 나왔어. 아우.
어, 이거 팔아도 안 되네? 아, 이걸 팔아야 되는구나. 어차피.
트위치가 너무 우리 조합의 카운터인데?
누가 공을 박아가지고 어떤 쳐버리는 것 같아.
더 잘
공 빠지긴 했어, 트위치.
미드가 또 싸운다.
아, 이거 대가리 죽었다, 이거. 아.
난 두 세계를 넘나들지.
닦아, 닦아, 닦아.
과거는 잊어라.
우리에겐 애니비아가 있나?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이거 top 먹음?
와.
상대 오나? 아니다.
아니, 이거 미드에 애니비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너무 팔이 짧아. 트위치 상대가 안 되고 애니비아가 미드에 있을 것 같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되나, 나도.
어우, 씨, 똑같다.
그 정도는 어림없지. 사냥은 절대 끝나지 않아.
이게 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엇 명예가 가장 중요했었지.
트위치 요네 쪽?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전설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40초야. 용.
아, 용싸움 될까?
포기할까? 우와, 사람 살려.
난 언제쯤 안식을 찾을 수 있지? 가끔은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그들과 싸워야 한다.
그렇다고 트위치 보는 것도 이상한데.
와, 너무 아픈데? 나도 녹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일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너무 아파.
그러니까 이거 애니비아가 미드 와야 돼.
턴을 못 버틴다, 한 턴을.
언젠가 이
킬 못 맞추면.
호살살 가는 게 어때?
가면 뒤에 뭐가 있었는지 지.
이미 아래쪽인데, 애들이? 어, 잠깐만, 애니비아 저거 둘러싸이는데?
바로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들의 영혼을 구하러 온 게 아니다. 잠시 쉬고 나서 다시 시작하겠어. 온통 아자카나로군. 저들의 약탈을 끝내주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도 휴식도 사치다.
어, 치명까지 있네.
아자카나의 모든 면은 하나의 획이다. 획이 모여 글자를 만들면 진짜 이름이 나타나지.
트위치 어떻게 한번 끊으면 좋겠다.
부여왕이라서 한 방에 죽지도 않아. 아.
적은 전설적입니다.
영혼 세계는 진심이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면의 거울이자 정반대인 세계랄까.
불안과 아작하는 좋은 먹이지.
깊이 들어가면 안 돼, 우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있네, 여기.
그러니까 시야 없을 때 무리하면 안 돼, 지금.
잠은 약자가 아니라 축복받은 이들을
잠깐만, 됐다, 씨.
아,
아!
위한 것이다.
봤다. <laughs>
야!
연약한 이들 때문에 스스로
그래.
일로 줘.
오!
트위치 오는데, 이러면?
오!
이래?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들.
내 말을 들었어야지.
너, 애니비아 살려줘.
가끔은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그들과 싸워야 한다.
자.
<laughs> 야, 미쳐 날뛴다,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게 이렇게 돼? 필수까지 같이 하는 게 어딨어.
트위치, 트위치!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바론 가야 되는데? 우리 딜 안 나오겠지, 이걸로는.
이제 나도 슬슬 화가 나는군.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잘 알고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 있긴 함.
오, 여기 있다, 야.
아래 싸운다.
야, 왜 이렇게 깊이 들어갔어?
여기 뒤에 트위치.
아다 하다가.
버려야 될 듯, 버려야 될 듯, 버려야 될 듯, 뒤에, 뒤에 트위치!
쏘리.
고민하면 할수록 불안해.
아, 잠깐만. 아, 끊겼어, 내가. 못 잡아?
아니, 이게 뭔데, 아.
아, 정말 아쉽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쏘리.
저거 패시브 계속 좀?
아니, 야, 킬 따면은 패시브 초기화 돼.
아,
안 돼,
어.
팀랭의 장점. 오케이.
아니, 이러기가 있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이거 트위치
아니, 트위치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진짜.